자, 이 문제 한번 봅시다. 자, 이 문제에서 1번은 그냥 가볍게 풀 수가 있는 건데 2번, 3번을 위해서 뭐가 배경 지식이 있어야지 학교에서 진행한 논리를 잘 이해해서 풀어야죠. 왜냐하면 그 설명 하에서 이 문제가 나온 거니까. 일단 1번은 그냥 가볍게 할게요. y는 mx와 이게 한 점에서 만난다. 그냥 접하는 거니까 일단 y는 어떻게 돼요? x제곱 2x 플러스 4하고 y는 mx하고 접해야 되니까 판별띠를 쓰면은 되겠죠. 2 빼기 m x제곱 x 더하기 4는 0이니까 얘가 판별띠가 0이거나 중근을 가져야 되니까 2-m이 풀마 4가 되면 되지. 반의 제곱이 4가 되게 하려면은 그래서 m은 마이너스 2거나 6이 되겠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2와 6이야 그냥. 얘는 1번은 그냥 수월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를 위해서 우리는 배경 지식을 알고 있어야 함. 2차 함수고 바깥의 어떤 점에서 접선을 긋든 접점을 그었어. 얘가 알파, 얘가 베타라고 하면은 이 접점의 x좌표는 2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다. 즉 중점이다라는 사실과 또 하나가 이게 조금 느낌이 좀 안 좋네. 딱 해야 되는데 너무 일치돼 가지고 다시요. 똑같이 이차함수 그리고 좀 이렇게 조금 비스듬하게 한번 그려볼게요. 그럼 여기가 알파고 얘가 베타예요. 그러면 이 점과 이 점에서의 접선의 교점은 뭐다? 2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다 이거. 또 좀 느낌이 안 좋지만 얘 둘을 연결한 거에 중점 있죠? 중점의 x좌표도 역시 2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고 또 하나가 여기서 이까지 길이가 뭐예요? 요 길이에 이게 뭐나? 베타 빼기 알파잖아. 이거의 반이잖아. 근데 이게 만약에 y는 x제곱 이런 식으로 되면은 뭐다? 이 길이는 어떻게 된다고요? 이 길이의 제곱이 된다고. 또 그러면 여기서 이 밑에까지 길이는 뭐다?
요 길이의 2배가 된다. 그래서 이거는 2배의 2분의 베타 빼기 알파의 제곱이 된다라는 사실을 상식으로 알고 있자. 얘를 그냥 보통 보면 2차 함수가 있을 거고요. 이렇게. 이게 만약에 y는 x제곱이라고 한다면 여기서 요만큼이 a만큼 가면 이 높이는 a제곱이 되잖아. 중점에서. 여기가 a면 이게 a제곱이라고요. 마찬가지로 이 점에서 접선을 그으면 이 상식으로 얘를 미분하면 2x니까 여기가 a니까 얘 기울기가 2a라고. 기울기가. 요게 2a니까 요게 a면 이 길이가 2a가 돼야 되니까 이거에 2a 배야 되니까 이 길이가 뭐야? 2a 제곱이 되잖아. 그래서 요게 1대1로 내분한다고. 즉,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다라는 사실. 즉, 얘 둘의 x좌표의 차의 반의 제곱이 꼭지점의 좌표. 그거의 두 배가 접점과 연결, 접점까지 요거. 아직 뭐지? 접선의 교점까지 이 길이. 이렇게 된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어야 2번, 3번을 푼다고. 자, 됐나 여기까지? 뭐라고? 이 길이의 제곱이 이거. 그거의 두 배가 요 접점의 접선의 교점까지다. 최고차항 계수 1일 때요. 2일 때는 이 길이 제곱의 2면 2배, 이게 4배 되겠지. 오케이? 알겠습니까? 일단 이 조건 하에서 이제 2번, 3번을 풀자고. 얘를 보면은 얘가 원점 지나는 직선이 2차 함수와 PQ에서 한 점에서 만난 접한데, 그리고 X좌표의 차가 4래요. 그 다음에 얘는 뭐다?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라니까 둘 중에 하나가 기울기가 0 되는 게 하나가 있다. 그럼 이걸 상상을 하시면 원점을 지나는데 기울기가 0인 게 있다. 이 말은 뭐야? X축이 하나의 뭐다? 접선이 되더라. 그래서 이 그림을 한번 그리면 이런 종류죠. 이게 X축이고 이렇게 접하는 게 있고 이거가 접점이 될 수 있고 하니까 이렇게 이게 원점이 되고 이렇게 접하고 반대편으로 이렇게 접하는 경우.
그럼 여기가 접점이고 여기도 접점이잖아. 그럼 이 점의 좌표를 큰 놈이니까 얘는 P, 0이 되겠고요. 여기가 얼마? R, 0이 되고. 자, 그러면 잘 보시면 방금 그린 그림 이 점이 뭐야? 접선의 뭐죠? 교점이잖아. 그 말의 의미가 이 접선의 교점, 접점과 접점의 중점이 접선의 교점이야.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야? 4니까 P점의 좌표가 2다라는 게 금방 나오죠. 그럼 R은 마이너스 2겠네. 이렇게. 자, 그리고 그러므로 이게 꼭지점의 좌표가 2,0이니까 그냥 2번은 그냥 나오죠. Y는 최고차항 계수가 1이기 때문에 그냥 x 빼기 2의 제곱이 되든가, 반대로 이 모양이 아니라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 그 다음 여기가 R이고 이렇게 접할 수 있죠. 이게 P. 근데 이 길이가 또 4니까 2,0, 마이너스 2,0 이렇게 되니까 y는 플러스 x 더하기 2의 제곱이 되죠. 이러한 두 종류가 생긴다가 2번이지. T는 원점에서 접선 긋는데 둘 중에 하나 기울기가 0이다 라고 하니까 꼭지점의 y좌표가 0 되는 꼴이다. 그 다음에 이 원점 자체가 접점의 접선의 뭐다 교점이니까 접점의 x좌표의 중점이다 라는 사실을 쓰면은 2번은 그냥 별 내용 없이 다 되겠죠. 그래서 A는 4일 때 B가 4 또는 A가 마이너스 4일 때 B가 4가 되더라. 요까지 나왔고요. 그 다음 3번. 자, 3번은 얘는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 또 접한대, 접점. 똑같은 상황. 근데 기울기의 곱이 0이다 라는 사실이 없는 상황. 그러니까 기울기의 곱이 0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그럼 일반적으로 그려주고 P 빼기 R이 4는 접점의 X좌표의 간격은 4란 건 똑같고. 자, 그러면 이렇게 되고요. 기울기를 좀 딱 그릴까요? 이렇게. 그리면 이게 접하는 게 이렇게 뭔가 접할 수가 있겠죠. 그럼 이 점의 좌표가 뭐라? R이고 이 점이 P예요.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뭔데? 4야. 근데 역시 접점의 X좌표의 가운데가 뭐다? 접선의 교점이니까, 이게 원점이니까 이 점의 좌표가 2,0이고, 여기 2지 P가 2고 R이 마이너스 2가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어떻게 하느냐? 어떻게 하지? 그 다음에 이 접점에 이거 두 개의 중점이 있을 거잖아요, 이 점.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지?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뭐야? 2니까 이게 4잖아요. 최고차항 계수가 1이니까. 그러면 이 길이도 4겠죠. 따라서 이 점의 좌표는 0,8이 되더라. 중점이. 여기까지는 아무 문제 없잖아. 그럴 때 꼭지점에 y좌표의 최대값 구하라니까 꼭지점 y좌표가 이 점이 아니에요. 여기일 수도 있고 다른 데 있을 수 있다고. 오케이? 여기서 이거는 뭔데? 이 2차 함수와 직선의 교점? 일단 그건 잠시 놔두고 일단 이렇게 하고요. 그럼 이 점의 좌표 얼마일까? 4, 2, 4 넣으면 맞지? 4 2a 더하기 b. 이 점은 마이너스 2, 4 빼기 2a 더하기 b제. 따라서 여기서 보면은 얘의 중점이 8이기 때문에 두 개 더해서 2로 나누니까 이게 중점을 좌표 구하니까 뭐야? 2분의 둘이 더하면 8 플러스 2b잖아. 그래서 4 더하기 b잖아요. 얘가 8이니까 b는 4가 나와요. 그래서 이 2차 함수가 내가 4 나온다고. 그럴 때 꼭지점의 y좌표의 최대값 구하라니까 이제 y는 x제곱 플러스 ax 더하기 4여서 x 플러스 2분의 a제곱 플러스 4 빼기 4분의 a제곱. 그럼 얘가 뭐예요? 꼭지점의 y좌표 v잖아. 근데 이거의 최대가 되려면 a가 얼마야? A가 0일 때 최대가 되죠. 그럼 최대값은 4. A가 0이란 말의 의미는 이렇게 되는 것보다가는 어디?
A가 0이니까 얘가 없어져. 그러므로 꼭지점 축이 어디야? 이쪽에 있을 때. 그럴 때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이 점 꼭지점의 좌표가 제일 크더라. 맞나? 지금 이 상태면 꼭지점은 이쯤 있을 거잖아. 이게 더 이거보다가는 얘가 꼭지점 될 때가 제일 크다는 얘기지. 맞나? 이게 이렇게 돼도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 되면서 이게 좀 이렇게 되면은 이게 내려오는데 요 점 있잖아. 0,4는 항상 일정하니까 이게 꼭지점의 y좌표가 될 때가 최대더라. 즉 a가 0일 때더라. 뭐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됐죠? 요 길이의 제곱이 이거 거의 두 배가 이 길이 된다라는 거에서 이 점의 좌표를 찾고 요걸 이용해서 B점의 좌표를 찾고 그 다음에 꼭지점 y좌표 찾아서 최대 최소했다. 오케이.